다 평안함을 누리고 행복하기를 소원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왜 사람들의 바람과는 관계없이 모든 사람이 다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수고하면서 노력을 하는데도 행복이 없고 만족함이 없을까요? 원래 사람들은 생로병사의 고통을 겪으면서 이제 힘든 삶의 여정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런 것이 자신들에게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죠. 외부적인 환경, 즉 내가 태어날 때부터 좋은 곳에 태어나지 못해서, 좋은 부모님을 만나지 못해서, 좋은 지도자를 만나지 못해서, 뭐 여러 가지로 이렇게 내게는 문제가 없는데 다른 것들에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행복하지 못하다, 내가 힘들고 고통스러운 삶을 산다고 원망하고 불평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정말로 우리가 수고하고 노력을 해도 참된 만족을 얻지 못하고 행복한 삶을 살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첫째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고 하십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아멘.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다 죄인이라고 하십니다. 착하게 사는 것 같은 사람도, 선하게 사는 사람과 같도, 아니 갓 태어난 어린아이도 다 죄인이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어요. 여러분, 죄인은 단 한 사람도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왜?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그 영광스러운 천국에 들어가지를 못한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전도서 칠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시작. 선을 행하고 전혀 죄를 범하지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없기 때문이로다. 아멘. 사람들은 말하기를 나는 죄를 짓지 않았다는 거야. 아, 내가 무슨 죄를 졌냐? 아, 우리가 죄인이라고 하면 나는 절대로 지금까지 뭐 싸우지도 않고 누구를 미워해보지도 않고 누구를 욕하지도 않고 나는 죄를 짓지 않았다. 그래서 나는 선하게 살았기 때문에, 나는 착하게 살았기 때문에 나는 좋은 곳에 갈 수 있다. 나는 천국에 갈 수 있다라고 스스로 위로를 받게 됩니다. 실제로 우리 삶의 주변에 보면 정말로 법 없이도 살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사람을 선한 사람, 착한 사람이라고 부르죠. 법 없이도 살 수 없는 사, 살 수 있는 사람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세상에 전혀 죄를 범하지 아니한 의인은 단 한 사람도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사람의 관점에서 보면 그가 죄가 아닐 수 있다라고 생각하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것들이 다 죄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죄란 무엇일까요? 둘째로, 죄는 하나님과 그의 약속을 믿지 않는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창세기 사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가인과 아벨의 제사, 그 제사 중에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아니하시고 아벨의 제사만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가인은 마땅히 선을 행하여야 하는데 선을 행하지 않고 동생 아벨을 돌로 쳐 죽이는 죄를 범했습니다. 선이란 무엇일까요? 선이란 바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이죠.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뻐할 만한 것입니다. 죄는 하나님이 나쁘게 생각하시는 것. 바로 이것이 죄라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을 때에 보시기에 심히도 좋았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즉 모든 것들을, 즉 우리 인간도 지으셨는데 보시기에 좋았다, 보시기에 정말로 기뻐하셨다라는 거예요. 흠이 없었다라는 거죠. 완벽했었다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인간을 지으실 때에 그 인간이 선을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일을 할 수 있도록, 훌륭한 일, 완벽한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지으셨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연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던 인간은 당연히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일들을 행하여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않는 건 뭐예요? 그것이 죄라는 거죠. 하나님 보실 때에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 이것은 선한 것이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 싫어하는 것, 바로 죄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인간의 조상 아담은 하나님으로부터 선을 행할 수 있도록 지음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선을 행하지 않는 죄를 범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시작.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동산에 정말로 보기에도 좋고 아름답고 뭐 이런 좋은 것들을 가득 채워주셨습니다. 가득 가득 채워놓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더 먹고 싶으면 먹어. 네 마음대로 해. 이렇게 하셨던 거죠. 엄마가 아이들에게 냉장고에 아이들이 먹을 수 있는 거 가득 채워놓고 다 먹고 싶은 대로 먹어라. 근데 요건, 요건 아빠 드려야 돼. 요건 할머니 드려야 돼. 그러니까 요건 먹으면 안 돼. 그런데 먹으라는 건 안 먹고 먹지 말라는 거 그거 꼭 먹는 그런 아이처럼 바로 아담은 하나님께서 이제 모든 것들을 다 풍족하게 해주셨는데 거기에는 마음이 가지 않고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는 선악과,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고 말씀하셨는데 그것을 따먹고 말았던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불순종하는 죄를 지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인류의 조상 아담이 죄인이 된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 그렇다고 치자. 아담이 죄를 범했다고 하자. 그래서 아담이 죄인이 되었다고 하자. 그런데 아담이 죄인 된 거하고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 아담이 죄를 지은 거하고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느냐라는 거죠. 그래서 자신들은 죄를 짓지 않았으니까 지옥하고는 관계가 없다라고, 다 천국에 갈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들의 착각일 뿐입니다. 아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왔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담의 후손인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부모의 디엔에이를 물려받는 것처럼 아담의 죄성, 독성, 악성 이런 것들을 다 물려받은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아니야, 나는 죄가 없어, 나는 아담하고 관계없어라고 그렇게 우겨대는 것이죠. 우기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어요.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 말씀 시작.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아멘. 그래, 아담의 죄와 관계없다라고 치자. 그런데 너희가 나를 믿지 않는 것이 죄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즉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 즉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것이 죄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지 않는 것, 이게 죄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지 않는 것, 그래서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이 죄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 예수님 외에 죄인이 아닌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모두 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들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다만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를 선물로 주신 믿음으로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공로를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우리가 죄 사함을 받아서 다만 의인이라고 그렇게 칭함을, 즉 부름을 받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지 않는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셋째로 죄는 불법을 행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시작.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아멘. 많은 사람은 알고도 혹은 모르고도 죄를 짓는데 한 번만 죄를 짓고 마는 것이 아니라 반복적으로 이제 죄를 짓고 있는 것이죠. 근데 그 죄에서 구원받아야 천국에 가는 것이죠. 즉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죄인이 이제 의인되는 것을 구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죄인이 아니라면은 구원받을 필요가 없는 거죠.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천국에 갈 수가 없어요. 다시 말하면 내가 죄인이라고 그렇게 인정할 때에 그 죄인에게 구원이 필요한 것이고 구원을 통해서 천국에 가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천국에 가려면 반드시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고백과 함께 회개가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사람들은 자신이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다고 말을 하니 이제 그 상태로는 누구도 천국에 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불법을 행하는 것이 죄라고. 불법을 행하는 것이 죄라는 것입니다. 불법이 무엇입니까? 불법은 바로 하나님의 법이 아닌 것입니다. 바로 불법. 아, 불법이란 말은 아노미아라는 말입니다. 아노미아. 원어로 아노미아인데 아나는 아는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다. 노미아는 하나님의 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노미아는 하나님의 법이 아니다라는 거죠. 이게 뭐예요? 이게 바로 불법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으로 나는 잘 하고 착하게 선하게 산다라고 생각했지만은 하나님의 법대로 살지 않는 모든 것들은 다, 다 뭐예요? 불법이고 죄라는 거예요. 내 생각대로 사는 것은 그것이 아무리 좋은 것 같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다 불법이라는 거죠.
여러분, 사사기 시대에 보면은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평안을 누리면서 살았는데 그때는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았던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주시는 이제 평안함이 지속되는 과정 속에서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아, 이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다. 아, 이렇게 하면 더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을 것도 같다. 이렇게 사람들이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행동을 했다는 거죠. 이게 뭐예요? 이게 다 불법이라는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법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자기 소견대로 살았던 그들은 하나님 앞에 범죄해서 또다시 고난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마땅히 저와 여러분뿐만 아니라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불법을 행하지 않는 죄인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따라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든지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지키지 않는 자들은 다 죄인인 것입니다. 그것은 행동으로 드러날 뿐만 아니라 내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것까지도 다 포함해서 그것이 다 불법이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살인하는 것뿐만 아니라 너희가 미워하고 욕하고 사람을 무시하는 것, 이것도 다 불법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살인하는 죄와 동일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살인은 처음부터 내가 저 사람을 죽여야지, 살인해야지라고 생각해서 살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미워하는 마음, 무시하는 마음, 그리고 욕하고 할 때에 어떻게 해요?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죠. 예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간음을 하지 말라고 했는데 음욕을 품는 자마다 다 간음하는 것이다. 실제로 간음하지 않았지만은 마음의 음욕을 품으면 그것이 바로 간음한 것이다. 그것이 바로 죄고 불법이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의 불법을 행하지 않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무도 없는 것이죠. 불법을 행하지 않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는 거예요. 예외가 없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바로 사람의 마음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다 그래서 죄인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열 가지 계명을 주셨는데 예수님은 그것을 다시 압축을 해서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하나님 사랑한다고 말하는데 보이는 이웃을 사랑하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느냐라고도 말씀하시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사랑하라고 하는 말씀은 반드시 주님을 따르는 제자라면은 지켜야 할 계명인 것입니다. 아니, 누구든지 다 지켜야 할 계명인 것이죠. 그것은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지 않는 것은 그것은 다 불법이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의 이웃이 예수 믿지 않아서 지옥에 가는데, 나의 가족이 예수 믿지 않아서 지옥에 가는데 그냥 무관심하다면 그것이 바로 죄고 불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불법의 죄에서 벗어날 수가 있을까요? 로마서 삼 장 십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렇게 의인이 없다고 말씀하셔요. 깨닫는 자도 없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선을 행하는 자 하나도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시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나는 착하게 살았어요, 나는 선하게 살았어요, 나는 죄를 짓지 않았어요 라고 해도 이 세상에 하나님이 인정하실 만한 의인은 하나도 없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거죠. 아, 내가 죄인이다. 나는 죄 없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항상 죄인이라고 하는, 뭐 그렇게 해서 죄인이라 죄책감에 사로잡혀서 위축돼서 아무것도 못하고 살아가라는 말은 아니에요. 나는 원래 죄인이었다라는 것, 내 신분이 거기서 출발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죄인인 우리는 어떻게 될까?
아직도 예수님을 알지도 못하고 믿지도 못하는 내 가족, 내 이웃은 과연 어떻게 될까? 그들이 죄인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자, 오늘 주셨던 본문 말씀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 다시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그렇다면 모든 사람이 죄인이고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의인이 될 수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이제 한 주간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까? 한번 곰곰이 생각해보는, 그래서 거기에 합당한 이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